안녕하십니까, 세상가치TV입니다. 오늘은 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관지라는 것은 그 시대를 알려주는 징표이기도 합니다. 조금 이따가 관지에 대해서, 성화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은 도자기 밑굽입니다. 도자기 아래쪽이라는 뜻입니다. 밑바닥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중간에 어떤 글씨나 이런 것은 없고 그냥 좀 오래되었다, 종안이 좀 많이 보이고 산화된 정도가 보이고 또 기포 터짐에 대한 부분이 보이고 마지막으로 합리광이 보입니다. <clears throat> 합리광, 조개 안에 보면 무지개 색깔 띠는 것이 있죠. 그래서 그 무지개 색깔이 띠는 것이 보입니다. 보입니까? 그래서 이 무지개 색깔 띠는 것이 일반적인 이제 유약이나 안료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저것을 화공약품으로 의도적으로 만들었다면, 다시 말해서 작품 처리를 했다면 그건 가짜죠. 그런데 이렇게 아무런 그 조작 없이, 인공적 조작 없이 자연적으로 노화에 의해서 시간이 지남으로써 일어나는 이 합리광을 보고 연대를 측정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밑에 어느 연대인지 확실하지 못하고 도자기 표면이라든지 여러 다른 특성에 의해서 도자기 연대를 감정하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청화 안료로 쌍권이 그려져 있고 원 두 개가 있죠. 쌍권이 그려져 있고 안에 대명 성화 연제의 파편이 있습니다. 이는 출토품이고 관요라고 되어져 있죠. 이것은 대명 성화 연제, 지금부터 약 한 500년에서 600년 전, 한 570년 전의 기물입니다. 도자기를 보면 산화 정도가 되어 있고 좀 오래되어 있다라고 보이죠. 그런데 이 관지에 대한, 특히 성화관지에 대한 부분은 중국 관지책에 보면 어떻게 되어져 있냐면, 제가 그 번역을 해봤습니다. 보니까 명성화 관요 관지는 같은 사람이 만든 것 같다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보이는 관지, 관요 관지는 같은 사람이 글씨를 적었다. 이 글씨만, 관지만 적는 사람이 따로 있는데 대부분 여러 명 많이 바뀌지 않고 특별히 한 사람이 다 동일하게 그린 것 같다라고 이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내용을 보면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고, 또 관지를 열심히 공부한 사람, 또 느낌에 대한 부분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붓놀림은 자연스럽고 살 속에 뼈가 있고 부드러움 속에 견고함이 있다. 모습은 똑바로 서 있고 가늘지만 획은 둥글고 부드럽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사실 너무 추상적인 글이죠.
명확하게 A는 B다 이렇게 놓으면은 금방 찾아가기 쉬운데 둥그스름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출토품에 대한 관지 연구만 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또 중국식 표현으로는 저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겠구나 라고는 생각하지만 실제 이거를 번역해서 읽는 저에게는 좀 난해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대명성화년제를 보게 되면 대명성화연제 대자가 있죠. 오른쪽에 큰 대자가 있죠. 밝을 명자가 있고 이룰 성자가 있죠. 이 대자 모양에 있어서 어떤 것이 관요급이고 어떤 것이 민요급이다 라고 다 적혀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첫 번째 대자의 둘째 획의 상단을 가리키는데 뾰족하고 둥글지만 그다지 높지 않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은 곧고 딱딱한 성자의 다섯 번째 획을 인용한 것이다. 세 번째 문장은 단인칭부수와 화의 7부수의 상단이 수평 또는 거의 수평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라 되어 있고, 네 번째 문장의 제자의 아래쪽 의자의 아랫부분의 두 번째 수평획을 참조. 그런데 보면 이렇게 그 관지에 대한 글자에 대한 부분들을 표시를 하고 설명을 해놨지만 명확하게 또 그것이 맞냐 하면 또 맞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지책을 보면서 제 의견이 아닌 그냥 중국 관지를 연구하고 관지 책자가 나온 또 출토품 정확한 거 진품만 관지를 가지고 놓은 관요, 민요, 그리고 방, 그리고 대만 고궁박물관에서 나온 그 관지, 정품, 진품, 도자기 관지에 대해서 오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성화도자기는 일반적으로 성화도자기, 대명성화연제라는 도자기를 생각하면 닭잔을 생각하죠. 잔 하나가 얼마에 팔렸냐면 약 제 기억으로는 한 400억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 400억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배라 그러죠. 잔이라 안 하고. 보통 이제 마시는 잔 종류를 배, 잔, 완, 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작은 걸로 보면 배가 가장 작은데 직경이 9cm 미만, 우리 소주잔 같은 거죠. 배라고 얘기합니다. 잔은 9에서 12cm, 완은 뭐 12에서 한 16cm, 발은 16에서 18cm 이상이면 발이라고 합니다. 밥그릇 같이 큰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직경에 대한 부분으로서 대강 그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닭잔도 유명하지만 성화에는 또 투채라는 게 또 유명합니다. 청화로 청화 안료로 밑그림을 그리고 난 뒤에 굽죠. 1350도 이상에서 굽고 다시 그 후에 채색을 해서 도자기를 냅니다. 마치 오채처럼. 그래서 투채, 서로 싸움, 질투하면서 서로 어시된다. 그래서 서로 경쟁해서 우위를 점한다 라고 해서 투채라는 말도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성화관지에 대한 부분이 성화관지만 놓으면 다 성화제냐, 약 570년, 약 600년 전 것이냐 라고 했을 때 그것이 아니라라는 것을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성화년제의 진품을 구별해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되기를 바라면서 하나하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모방이 많다 그랬죠. 다시 말해서 성화연제 때에 그 아래 때의 황제들인 예를 든다면 가정황제, 숭정황제, 뭐 만력, 명나라 때죠. 또 청나라 때 가면 강희, 옹정, 건륭 이런 황제들이 성화것을 많이 방을 했습니다. 근데 문헌을 찾다 보니까 그러면 성화것을 왜 아래의 황제들, 시대를 지나가면서 명나라, 청나라 황제들, 심지어 민국 때, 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방을 하느냐, 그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화 때 방을 한 명나라 만력 때 쓰인 연화편이라는 데의 내용을 보면 정료, 그러니까 하얀 술잔입니다. 배조. 정료 술잔은 한 쌍이 금화 100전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싼 이유로 역사상 많은 가마에서 청화 양식을 모방한 도자기가 생겨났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그 시대에도 구하기 힘들고 비싼 거였습니다. 그럼 지금 이제 그만큼 많겠습니까? 명나라 때 그때 600년 전에도 그만큼 구하기 힘들고 비싼 게 지금 이제 수두룩이 널려 있다면 그게 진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은 대명성화 연제의 진품입니다. 관요자기의 관지입니다. 지금도 보면 관요자기라고 되어 있죠. 대자, 명자, 성자, 대자 두 번째 획이 내려가고 대자의 머리 부분은 그렇게 높지를 않고 등 해가지고 둥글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명자에는 날 일자 왼쪽에, 오른쪽에는 달 월자죠. 그래서 날 일자와 달 월자의 안에 들어있는 날 일자 모양에 대한 그 비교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룰 성자 아래의 성자의 최고 오른쪽에 점 하나가 있죠. 그 점이 머리 위에나 아니면은 어깨나 허리에 있다 했고, 주로 이제 방들이, 후대에 방들이 많이 놓을 때는 허리 부분에 많이 내려와져 있다. 그렇지만 이 점이 머리나 어깨나 허리에 있다고 해서 가짜다, 진짜다, 방이다, 방이 아니다 라고 하지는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는 사람이 저 관지를 적는 사람이 지금 보고 따라하면 그대로 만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만든 방들 아니면은 자꾸 처리를 해서 가짜로 만든 것은 과거에 진품을 보고 그렇게 만들려고 노력하겠죠. 그래서 유약이나 태토, 문양 등등 안료 이런 것들을 구별을 해야만 진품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보면 앞에 글자와 지금 관지 글자를 보면 좀 글자에서 차이가 나죠. 일단 모르는 사람이 보더라도 초등학교 학생이 그린 관지처럼 글자처럼 앞에는 제법 잘 정돈되고 글자체가 좋은데 지금은 좀 떨어지죠, 급이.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관요급이 아니고 민요입니다. 왜냐하면 처음 말씀드렸듯이 관지를 적은 사람은 대부분 단일인 한 사람인 것 같다라고 했는데 지금 글씨는 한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앞에 하고 틀리죠. 그러면 방이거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그렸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글을 적은 이 글을 보면 앞에 글하고는 다르니까 당연히 이거는 관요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성화방입니다. 성화시대 때 걸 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성화 때보다 한 50년에서 100년 뒤에 황제들이 이제 성화시대 때에 도자기를 구하기 힘드니까 방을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가정시대 때 방을 만들었다고 해놨죠. 대명성화 연제라고 되어 있지만 이 글자체는 가정시대 때 방을 한 것입니다. 대명성화 연제라고 되어 있기도 하고 대명성화 연제 아니면 대명성화 연조, 성화 연제, 성화 연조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지금은 가정시대 때 방입니다. 이것도 성화 연제죠. 글씨체를 보더라도 이것은 조금 체 자체가 한 사람이 적었다는 가정하에 본다면 글씨체가 관요급하고 완전히 다르죠. 이거는 만력대, 가정 아래인 만력대 적어진 민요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대명성화 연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명성화 연제 되는데 이것도 방입니다. 방인데 언제 만들어진 방이냐면 가정시대 때 만들어졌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조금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가정 만력대 방입니다. 대명성화 연제라고 되어 있지만 후대에 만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모두 진품입니다. 출토품입니다. 지금 현재도 이거는 이제 대명성화 연제 명나라인데 명나라 때에 있던 것이 지금은 청나라 때 강희연제, 순치 다음에 나왔던 강희연제 1662년도니까 약 한 200년 정도 뒤 후에 방이 된 겁니다. 성화연제보다 약 200년 뒤에 명나라 것을 청나라 강희 황제 때 방을 한 관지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것도 강희연제, 청나라 강희 때 그리신 겁니다. 보면 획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다를 것입니다.
지금도 보면 강희입니다. 대자를 보면 이렇게 지금 되어져 있죠. 대명성화연제에 대한 방이고요. 조금 전에 앞에 거 빠졌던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강희 때 방입니다. 화자의 첫자, 사람 인자의 변의 회계, 첫 회계 너무 길죠. 강희 거고요. 이것도 또한 강희 때 겁니다. 글자를 보면 대자, 명자, 성자, 이런 것들은 도자기를 가지고 있으신 분이나 보면 한 번씩은 보셨을 겁니다. 보면 조금 더 올리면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낫겠습니다. 대명성화년제, 이거는 청강희 때 것입니다. 이것도 성화연제라고 되어 있죠. 이것도 청나라 강희 때 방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건륭 때 방을 한 겁니다. 지금 이제 해서체로 되어 있죠. 주로 건륭 때는 전서체로 관지를 다 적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해서체로 대명성화연제라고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강희, 청나라 강희 때는 대부분 해서체고요. 옹정 때는 해서체와 전서체가 병행을 했고요. 건륭 황제 때, 강희의 손자인 건륭 황제 때, 이때는 해서체가 초창기에 나오다가 초임 황제 초기 시대는 나오다가 뒤에는 다 전서로 바뀝니다. 그래서 해서체가 구하기가 좀 많이 힘듭니다. 지금은 오른쪽에 보면 민국대라고 되어 있죠. 보시면 민국방입니다. 1912년이 이제 청나라가 멸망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민국대라고 얘기하죠. 중화민국 해가지고 민국대에 1945년, 그러니까 1912년도부터 1945년까지가 민국대, 이거는 1948년이라 되어 있네요. 1945년 때까지 민국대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 책자에는 48년이니까 1912년부터 1948년도 민국대의 방입니다. 대명성화년제라고 해서 또 태토나 굽을 보면 산화되었다고 해서 이걸 대명성화년제 600년 전 것이다 라고 해서는 약 100년 전 겁니다. 그래서 관지만 보고 그 시대의 것이다 라고 해서도 안 되고, 단지 그 관지와 그 문양과 도자기의 디자인, 트렌드, 경향, 또 evidence를 가지고 이게 어느 시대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하나하나 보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뒤에 보여드리는 것은 대만 고궁박물관에서 나왔던 그 도자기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은 대만 고궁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진품 도자기의 관지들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하나씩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지의 글씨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명성화연제 청화입니다. 그 색상이 앞에 것은 좀 진한 남색이고 그 다음에는 좀 연하죠. 물론 이게 진하고 연한 이유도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잔을 직접 하나 보여드리면서, 물론 방이 되겠지만 직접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굽을 보면 상당히 지금 깨끗하죠. 산화된 것도 안 보이고 너무 깨끗하죠. 그래서 이런 진품 또한 너무 깨끗하면 가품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실제 굽이 오래됐다고 해서 다 산화된 것은 아닙니다. 태토 자체가 얼마나 정제가 잘 되었느냐. 황실이나 관요에서 쓰는 것은 아주 태토가 조밀하게 또 정제가 잘 된 것이겠죠. 그리고 유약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 그러니까 산화 정도가 아주 잘 일어나지 않고 보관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전세되었을 때는 더 그렇겠죠. 지금 성화, 우리 대명성화연제 아니면 대명성화연조, 성화연제, 성화연조 뭐 이게 있다고 했는데 지금은 성화만 됐죠. 이것도 책을 찾아보니 관요였습니다. 이 성화라고 되는 건 관요자기입니다. 그리고 산화 정도가 좀 많이 일어났네요. 대명성화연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투체입니다. 대명성화연제 보면 쌍권이 없죠. 가에 원으로 두 줄이 되어져 있어야 되는데 없죠. 그냥 이렇게 대명성화 연제라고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관지를 보시고요. 대명성화 연제. 아까는 쌍권, 원이 두 개로 되어 있죠. 쌍원이라고 표현하는데 뭐 편하게 쌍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쌍권이라 안 하고 쌍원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프레임 자체가 사각형으로 두 개가 되어져 있죠. 그런데 나중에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원이든 사각형이든 이 박스 처리되어 있는 면을 보면 색깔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진한 부분도 있고 모서리 부분은 다 진하죠. 진하고 진하고 그리고 중간에 연하고 사람 손으로 다 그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직선으로 명확하게 깨끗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명성화연제 관지 중에 원이든 사각형이든 색이 똑같고 아주 깨끗하게 일률로 적혀 있다 라면 그거는 진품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은 옥벽자입니다. 해무리 굽이라고 얘기를 하죠. 동그란 굽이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 주로 이제 고려시대 때 이런 굽을 많이 씁니다. 해무리 굽이라고 있고, 안에 지금 대명성화 연제에 쌍권이 있죠. 쌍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진한 정도를 보십시오. 이 부분이 아주 진하죠. 진하고 요는 가다가 연하고, 물론 이것도 손으로 동그랗게 그리는 것이 아니라 손은 붓을 대고 있고 밑에 물레가 돌아갑니다. 전기 물레가 아니죠. 속도를 느릴 것이고 사람 손으로 돌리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오는 기계식 물레로 관지를 깨끗하게 찍어내거나 인장으로 찍어내거나 아니면 손을 한다더라도 매끄럽게 되지만 지금 과거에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은 안에 잔이 온폭 들어가 있죠. 이런 고족배 형태입니다. 잔, 우리 흔히 얘기하면 와인잔에 밑에 바닥이 굽이 안으로 쑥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관지가 안에 지금 있습니다. 대명성화 연제고요. 지금 현재도 대명성화 연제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아까 이런 모양의 쌍권이 없었는데 이것은 가에 보면 이렇게 쌍권이 이 부분이 나눠져 있습니다. 있죠. 쌍권이 이렇게 꼭 청하에 안 하더라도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부분에 대명성화 연제, 청환대 이렇게 지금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대명성화 연제 배입니다. 배잔, 완발이라 그랬죠. 이 대명성화 연제에 대한 부분입니다. 오체고요. 대명성화 연제마다 굽도 보십시오. 이런 굽도 보시고, 그 다음 글씨체를 보십시오. 이 글씨체와 이 글씨체와 이 글씨체 계속 비교를 해보시면 대자 모양을 보면 이 대자와 이 대자도 다르죠. 대명성화 연제. 그래서 관요에서 나온 글씨체와 민요에서 나온 글씨체, 아까 출토품에서 보셨지만 대만 박물관에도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이 글씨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관요가 아니고 민요구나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모르죠. 관요에 관지를 적던 한 사람이 늘 적다가 오늘은 술을 많이 먹고 취해가지고 이래 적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취하더라도 이런 글씨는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민요입니다. 대명성화 연제, 이 글씨가 지금 품위가 있죠. 그래서 관요의 이 관지와 이 관지를 비교해 보십시오. 아무리 술을 먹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쓰던 글씨, 늘 쓰던 글씨를 이렇게 쓰지는 않을 겁니다. 글씨체를 보십시오. 밑굽도 보시고 청화, 쌍권, 쌍원도 보십시오.
그래서 눈에 자꾸 익히면 가품이 적어도 나뉘어집니다. 지금은 진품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가품을 추려내야 됩니다. 10개 중에 9개를 먼저 추려내고 그 1개 중에 또 여러 개를 모아서 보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100개 중에 90개는 추려내고 10개 중에 이제 진품이 어디 있는가를 찾는 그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저에게 진품에 대한 부분이 조금 많아졌습니다. 외국에서도 인정하는 기물들이 좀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지고요. 대명성화연제, 지금 그 녹채입니다. 지금 청화고요. 글씨 보십시오. 대명성화연제 있죠. 고기 어문입니다. 고기 3마리가 들어있는 유룡이죠. 유룡에 3마리의 고기가 들어가 있는, 또 이것도 투체고요. 이거는 고족배 밑에 들어가 있죠. 저번 시간에 영락 고족배에 보여드린 적 있죠. 좀 이따 고족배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성화연제 보면은 아주 보면은 진한 정도가 다르죠. 하얗게 되고, 그래서 이거는 가짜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깨끗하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청화 자체가 중간중간 이거는 어설프기 때문에 가짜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지금 고궁박물관에 진품으로 지금 전시되어 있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아래에 그 출처니까, 박물관 출처니까 이거는 진품입니다. 그래서 선입견은 버리고 명확한 부분을 좀 더 견문을 넓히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고요. 성화연제, 대자, 이런 대명성화 연제에 대한 부분은 다음에 기회 있을 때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너무 깨끗하죠. 청화인데 이런 데보다 산화 정도에 대한 부분이 전혀 없고 밑에 지금 유약 처리가 잘 돼 있고 여러 가지가 지금 깨끗하죠. 깨끗하다고 가짜다, 신작이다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고족배 밑에 굽자리입니다. 안쪽으로 있죠. 이게 고족배 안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굽입니다. 이렇게 밑면에 한 줄로 대명성화 연제라고 한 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보면 연하죠. 이렇게 연하게 되어 있으니 가짜다. 그것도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발색, 열 온도, 또 청화의 물기에 따라서 이렇게 달리 나오기도 합니다. 있고요.
지금 이것은 배입니다. 아까 얘기할 때 술잔이라도 쫓겨는 우리 소주잔처럼 직경이 9cm 미만 정도 되는 것을 일반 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백유로 센 배입니다. 술잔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흰 술잔. 아까 그 말씀드렸듯이 명나라 만력 시기에 성화연제 이 잔 한 쌍을 구하려고 하면 금화 100전이 든다. 너무 비싸기도 하고 구하기도 힘드니까 방이 만들어진다고 했죠. 후대에 50년 100년 뒤에 이 잔입니다. 이 하얀 백잔이 하얀색 잔 한 쌍이 금화 100전이라는 것입니다. 거기 보면 안에 옆에 후라시로 비추면 용 모양이 있습니다. 지금 요 보면 용 모양 머리에서 몸통으로 해가 비늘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보면 안 보입니다. 그래서 햇빛을 이렇게 보고 투과를 하면 보이고, 그 다음에 그 후라시나 이런 걸로 비추면 더 자세히 보입니다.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보면 천자입니다. 이 다른 건 없고 대명성화 연제 등등등 없고 그냥 천자로 이렇게 되는 투체에 대한 부분인데, 투체에 주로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천자 관지가 성화관지입니다. 오늘은 성화관지의 대명성화 연제의 관지로 공부를 해봤습니다. 차후 도자기를 가지고 이러한 것들 관지, 대명 영락거라든지 선덕, 영선작이라 그러죠. 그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올라가면 건문, 홍무, 이 명나라 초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청나라 거 순치부터 시작해서 강희, 옹정, 건륭해가 가경해가 쭉 내려가는데, 그런 것들 석통까지 내려가는 거에 대한 도자기 특성, 관지에 대한 부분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